훈훈한 외모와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복근이 사라지지 않았다는 비현실적인 인물인 에이전트 H는 천구백팔십육 년생, 올해로 서른다섯 살이며 본명은 황지훈입니다. 무사트와 피지컬 갤러리 주관 컨텐츠인 가짜 사나이에서 교관 역을 맡았던 그는 이천육 년 스물한 살의 나이로 해군 특수전 전담 부사관으로 입대해 오 년 뒤 이천십일 년도 중사로 전역을 했는데요. 군복무 당시 그의 보직은 저격수였으며 주로 에이더블유 삼공팔 모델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말 에이전트 H는 때 아닌 학교폭력 가해자 논란에 휩싸이게 됩니다. 그를 저격한 인물은 이어서 에스엔에스 프로필에 본인의 신원을 밝히고 에이전트 H로 보이는 인물의 졸업 앨범을 인증하자 그의 유튜브 채널인 미션 파서블 커뮤니티에 해명을 요구하는 수많은 댓글이 달리게 되는데요. 결과적으로 사건을 요약하자면 에이전트 H에게 폭행당했다고 주장하는 당사자는 폭행의 피해자가 아니라 에이전트 H의 사촌 동생을 수년 동안 폭행, 협박, 집단 따돌림의 주동자이자 가해자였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에이전트 H에겐 이모이자 사촌 동생의 어머니였던 분은 관계 개선을 위해 간식도 사주며 회유도 해봤지만 그날조차 부모에게 고자질했냐며 사촌 동생은 심한 폭행을 당했고 자신의 사촌 동생이 폭행으로 인해 실명 위기에 처하는 모습을 목격한 그는 결국 본인이 제재를 가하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자신이 응징을 했던 부분에 대해선 어떤 식으로든 폭력은 정당화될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바이며 자신의 생각이 짧았다라고 수차례 사과를 하였는데요. 모든 사건의 진실을 알게 된 대중들은 그를 배트맨으로 비유하며 방법은 잘못됐지만 나 같아도 그랬을 것 같다며 그의 편을 들어주기도 하였죠. 추가적으로 그를 저격했던 인물의 또 다른 증언이었던 네 시간가량의 폭력과 금품 갈취, 동급생들을 괴롭혔다는 소문들은 모두 사실이 아닌 것으로 밝혀졌으며 고의적으로 자신의 명예를 훼손하는 악플러들을 현재 법적으로 강경 대응할 것이라고 예고했습니다. 에이전트 H는 군복무 당시 서해 부근 헬기 추락사고로 작전을 나간 적이 있는데 당시 조류가 너무 안 좋고 시야도 불분명한 상황에 자신을 지탱하던 줄이 끊어져 수심 삼십삼 미터 정도 되는 깊이의 바닥을 계속해서 구른 경험이 있다고 밝혔는데요. 손가락 힘만을 이용해 가까스로 중심을 잡았을 당시 온 주변이 까만 시야였고 몇 초 동안 패닉에 빠져 아, 내가 진짜 죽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다행히 이런 최악의 상황을 대비한 훈련 당시를 되뇌이며 침착한 행동으로 결국 큰 사고로 이어지지는 않았다고 하네요. 에이전트 H는 미션 파서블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해당 채널에서 업로드되는 주 컨텐츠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저격수 관련 전쟁 영화를 리뷰하는 것이며 이를 통해 영화 속의 고증이나 시청자들이 미처 캐치하지 못한 부분 등을 상세히 알려주어 많은 인기를 끌게 됩니다.
또한 가짜사나이 출연 이후 급상승한 구독자 수와 그들의 요청으로 인해 현재는 개인 큐 앤 에이나 브이로그 영상도 같이 올라오고 있으며 구독자 성비는 남자 구, 여자 일이라고 밝힌 바 있죠. 에이전트 H는 이천십이 년 자신이 다니던 한국폴리텍대학교의 총학생회장으로 활동하였는데 당시 대학 축제비 약 이백만 원 정도를 절감하여 이십 킬로그램짜리 쌀 열여섯 포대를 창원시 소재 복지시설에 방문해 기부한 사실이 알려졌고 그가 얼마나 투명하게 학생의 자금을 운용하였는지 또한 보여주며 그의 미담이 재조명되기도 했습니다. 에이전트 H는 실제 여러 번의 파병 참전과 실전 임무 수행 경험이 있어서 그런지 주변을 항상 경계하는 습관이 있다고 밝혔는데요. 여행을 갔을 때도 어떤 장소에서 계속 한 인물과 지속적으로 마주치면 일정의 변화를 주거나 건물로 들어갈 때 비상구를 항상 체크하는 등의 조심성 있는 생활을 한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는 가짜사나이 스페셜 라이브 팔씨름 대결 일 라운드에서 피지컬 갤러리 김계란을 이기고 이 라운드에선 로건 교관을 이기며 가짜사나이 일 기 교관들 중 팔씨름 최강자로 손꼽히게 됩니다. 이후 에이전트 H 본인이 말하길 김계란이 자기보다 후배라서 선배 자존심을 세워주기 위해 봐준 것 같다고 겸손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지만 또 다른 인터뷰에서는 태어나서 단 한 번도 팔씨름을 져본 적이 없다고 대답하기도 하였죠. 에이전트 H는 한 인터뷰에서 운동을 제외한 취미로는 음악 감상이 있으며 주로 잔잔한 음악을 선호하고 가끔은 집에서 재즈풍 음악을 틀어둔다고 밝힌 바 있는데요. 여담으로 자신의 이상형은 청순한 스타일의 긴 머리를 가진 여자이며 연예인으로 치면 한지민, 손예진과 같은 스타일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에이전트 H는 UDT 교육 전 축구를 하다가 쇄골뼈가 부러져 일 차 교육을 못 받고 오십삼 다시 이 기 교육을 수료했다고 밝힌 바 있는데요. 이 외에도 심할 때는 발가락에 감각이 없어질 정도의 중증 허리 디스크를 과거부터 앓고 있으며 현재 수술은 하지 않고 운동으로만 재활 치료를 진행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대한민국 군인들의 명예나 처우 문제에 있어 본인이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되고 싶어 유튜브를 시작했다는 계기를 밝혔던 에이전트 H. 그의 멋진 마인드와 행동이 앞으로도 변치 않고 지속되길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다른 인터뷰에서는 태어나서 팔씨름을 팔씨름 팔씨름 다른 인터뷰에서는 태어나서 팔씨름을 져본 적이 없다고 대답하기도 하였죠.